여러분 안녕하세요. Long time no see. <laughs> 진짜 오랜만에 어, 뵙는 듯한 느낌이죠. 카메라를 어디를 쳐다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가 렌즈인데 어, 거의 일 년이 넘은, 일 년 만인 것 같아요. 그죠? 영상을 몇 번을 찍었다가 편집을 하고 어, 했는데 도저히 안 올리게 되더라고요. 못 올리겠더라고요. 저, 저도 오글거려가지고. 그래서 그냥 없애버리고 막 그랬는데, 오늘 제가 좀 전에 이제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다가 갑자기 문득 어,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아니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어서 어, 오늘 영상은 제가 뭐 꾸민 것도 아니고 지금 자기 직전이어가지고 너무 내추럴하긴 한데 이럴 때 아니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용기 있게 올려보고 이해해 주실 거라 믿고 오늘 영상으로 제 그 유튜브 여정을 다시 어, 좀 깨우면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진짜 작년 이천이십이 년 제가 어떻게 보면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좀 질풍노도의 시간을 보냈는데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났어요. 혼자 산 지도 일 년이 넘었고 아파트도 벌써 여기 산 지 일 년이 넘어서 재계약도 했고, 그리고 제가 작년 칠월에 이제 혼자 나왔고 올해 이월에 이제 finalize가 돼서 한 육 개월 정도, 어, 이혼 후의 생활을 지금 살고 있는데 정말 너무 많은 일들이 있어서 여기서 어떻게 뭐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때 느꼈던 감정들, 지금 감정들, 그런 거에 대해서 공유하는 거는 저는, 어, 전혀 마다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랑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고, 지금 지났으니까 하는 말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솔직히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힘들었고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나, 그리고 또 우리 애들한테 왜 이런 일이 생기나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지금 지나고 나니까 그때 그 일이 어떻게 보면 내 인생에 있어서 정말 축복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어, 제이의 기회이기도 하고 터닝 포인트이기도 하고 정말 축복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바쁘고 정신없는 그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 내가 여태까지 지금 마흔한 살이 됐지만 마흔한 살의 인생을 살면서 사십일 년의 인생을 살면서 지금처럼 행복했던 적이 있었나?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이제 감사 일기를 쓰면서 느끼는 거지만, 아, 나 정말 너무 행복하다. 어떻게 이렇게 더 고마울 수가 있을까? 그냥 모든 것에 대해서 어, 이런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 삶도 많이 바뀐 것 같고 그냥 일반적으로의 그 삶이 행복한 느낌? 그게 거의 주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혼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었구나. 그리고 나쁜 거가 아니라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어, 그런 기회가 되지 않았나 저는 어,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좀 영상에서 다뤄보고 싶었는데 사실 제가 어, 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요, 사실. 그리고 또 쉬는 날은 또 애들이랑 같이 있기 때문에 영상을 그 중간중간에 몇 번을 찍긴 했는데 그 편집이 거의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편집하다 보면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아 모르겠다 이러고 다시 없애버리고 그런 거를 굉장히 많이 반복을 했는데 뭐가 되든 해야겠다. 그리고 또 안 했던 것도 아니고 쉬었던 거기 때문에 무조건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시작하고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오늘 큰맘 먹고 좀 전에 러닝머신 하다가 그 생각이 딱 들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지금 시작 안 하면 안 되니까 무조건 뭐가 됐든 해봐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그냥 편집 없이 그냥 올리려고요. <laughs> 어, 그래서 어쨌든 바쁜 날을 매일매일 보내고 있고 어, 그 와중에 이제 또 자잘자잘하게 항상 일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뭐 항상 기분 좋을 순 없지만 제 삶에도 up and down이 있고 스트레스 많은 날도 있고 울고 싶은 날도 있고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행복하고 제 인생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지금이 가장 소중한 어, 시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저 자신을 봤을 때. 그리고 만약에 저한테 그 이혼이라는 그런 일이 없었다면 음, 모르겠어요. 어떻게 살았을지 모르겠지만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계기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저 자신을 다시 찾는 그런 엄청난 중요한 어, 여정의 그 시작점에 있고 그리고 또 그 여정을 너무너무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쁘고 힘들고 어쩔 때는 정말 멘탈적으로도 그렇고 신체적으로도 너무 피곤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좋아요. 어, 다 좋고 내려놓고 어떻게 보면은 본인을 찾는 아니면 본인을 그 recreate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삶을, 제이의 삶을 시작하는 것도 저는 너무 좋은 생각이라고 제 경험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여정에서 저를 새롭게 다시 만들어가는, 그리고 저를 찾아가는 그 과정을 조금씩 여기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뭐 특별한 건 없지만 어, 여러분들하고 조금씩 소통을 어, 더 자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저 기다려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뭐 essential oil 컨텐츠 백 퍼센트를 가지고 올 수 있다고 약속은 정말 못 드리겠어요. 근데 이것저것 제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 어, 그리고 제 생각 이런 것들을 가지고 조금씩 다시 찾아뵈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See you guys soon. Bye.